네, 안녕하세요. 묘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8월 16일 빛의 성전 32챕터 스킨 리뷰하도록 할게요. 지난번처럼 그러면 바로 성전 레벨 60 찍는 것부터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성전은 아무래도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소식을 들으셨을 것 같은데, 베라랑 말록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760 다이아 활성화 해주고, 이번에 성전 스킨 교환은 뭐 다 가지고 있는 거라서 의미가 없네요. 그러면 스킨 일단 다 받아주고,
전투를 하면 온몸이 땀에 젖더라.
베라 스킨 괜찮죠?
언젠가 세상을 내 발밑에 두고야 말겠다.
말록, 그 다음에 하나가 칼리라고 들었는데 요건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바로 스킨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사의 칼리.
복수를 원하니 그대의 두 손에 힘을 불어넣으리라.
칼리 스킨은 스킨이 변경되는 게 없네요. 스킬 이펙트가.
원하니 그대의 두 손에 힘을 불어.
그러면 안 쓰는 걸로 하고 리뷰 패스할게요. 베라부터 볼게요. 베라가
나에게 반하지 않을 자신. 전투를 하면 온몸이 땀에 젖더라.
자, 레벨 400까지 해주고 쿨 없애주고, 평타 뭐 별거 없죠? 오! 아, 색깔이 좀 더 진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나 자기한테 안겨도 돼?
미니언이 오면은 이 스킬 한번 써보고, 스킬,
어지러워?
이 스킬.
이번엔 좀 색다를걸?
뭐야?
자기는 이제 죽은 목숨이야.
궁극기가 생각보다 멋이 없네요. 아, 기어 모션 역시 변한 거 없고. 아, 이번에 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좀
울부짖어라.
말록 보겠습니다.
언젠가 세상을 내 발밑에 두고야 말겠다.
말록 한번 볼게요. 그리고 말록 스킨 보고 나서 요번에 최근에 추가가 된 전설 수정 스킨, 예, 초선 인공지능 메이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초선 스킨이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스킨 같아요. 최근 나온 것들 중에서.
집중해! 걸리적거리지 말고.
약간 드래곤 같은 느낌이죠. 이 스킬 뭐 그냥 깔끔하네요.
타올라라!
뭐 막 화려하지도 않고. 건담 스킨 있는 분들은 그냥 건담 스킨 계속 쓸 것 같네요. 이번 성전 스킨들은 약간 외형에 좀 신경을 쓴 스킨들 같고요. 초선. 자, 이게 이번에 나온 전설 수정으로 교환하는 스킨입니다.
그렇게 빤히 보면 부끄러워요.
이거는 스킬 이펙트가 많이 이뻐갖고 보시면 일단 기본으로 있는 패시브 스킬의 이펙트가 상당히 귀엽습니다. 잠깐 기다리면 나올 거예요. 조선에는 이제 보호막 스킨 이거죠. 네. 약간 귀여운 곰돌이 같은 느낌의, 예, 보호막이 생겼어요. 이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보네요. 어서 항복하세요.
메인 스킬.
헤이?
궁극기가 생각보다 멋이 없는 것 같긴 한데 요거 하나면 끝난 겁니다. 이거 곰돌이 보호막. 예, 이것 때문에 정말 초선이 하고 싶은데 실력이 없네요. 그러면 리뷰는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